너네 뭐 하고 있어? 빵아, 그거 뭐야? 빵이, 빵이야, 왜 그래? 식빵이, 빵이, 어디가? 야, 김식빵, 놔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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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복실아, 놔줘, 놔줘. 불쌍해. 날개 꺾인 것 같아. 이 악마들. 야, 참새 안 움직이니까 움직이면 괴롭히려고 기다리는 거 봐. 이럴 때는, 이럴 땐 합심을 잘하네. 평소에는 그렇게. 복실아! 냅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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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냅둬, 냅둬. 아, 불쌍해. 날개 꺾였잖아. 으, 그거 어떡할라 그래. 응? 불쌍해서 어떡해. 어, 어, 어떡해. 어, 쟤 어떡하니?
잔인한 놈. 끝까지 어떻게든. 참새 아직도 여기 있지 너. 어? 살려줘. 식빵이 참새 살려줘. 아씨. 엄마야. 아이고. 야야야야야, 식빵 일로와. 하지마, 식빵 일로와. 식빵 일로와. <laughs> 김식빵 일로와. 김식빵 일로 나와요. 일로 나와. 제가 살려줄게 내가. 와, 여기 타고 들었어? 두더지네 거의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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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날개 날개 부러졌구나 너. 에이씨, 이 미련한 놈. 새끼 같은데. 음, 울고 있는 것 같아 표정이. 죽어도 난 몰라 이제. 네가 알아서 생존해. 어. 난 몰라 이제. 빨리 가. 식빵이한테서 도망가봐. 가다 얘도. <laughs> 이게 지나가는 거 어떻게든 어? 쳐다보려고. 어, 빵 일로 와. 식빵 일로 와. 빵이.